안녕하세요. 제가 이 프로그램을 한 15년 전부터 기획을 했나? 나름대로 아주 큰 꿈을 가지고 지금 기획을 했는데 이제 드디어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아시다시피 이 프로그램은 이 세계 최고의 티처를 대한민국에서 배출하기 위해서 마스터 티처를 뽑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마스터 티처는 이 기존에 여러분들이 이 레슨을 하던 쉽게 알아듣기 좋게 실행을 잘 하도록 가르치는 프로가 훌륭한 프로라고 이렇게 지칭되어 왔는데, 이제는 첨단 과학적인 시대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레슨을 하느냐 안 하느냐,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클럽 최적화를 시켜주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. 그러니까 비거리의 50%는 스윙이 결정하고 50%는 클럽이 결정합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이 의의가 없을 거예요. 그러면은 첨단 과학적인 분석 시스템이 계속 발전되고 있는데 그 프로그램을 잘 읽어서 해석해 가지고 내 가르치는 골퍼가 그 데이터를 어떻게 수정해 가지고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레슨 방식이 달라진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전국에서 그런 걸 제일 잘하는 프로로 오늘 선발돼서 나오신 거고, 이분들 중에서 이제 마스터 티처를 뽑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거를 이제 시청자들이 클럽을 선택할 때 또 연습할 때 아, 과학적으로 해야 되는구나, 이러한 깨달음을 얻는 이제 계기가 되도록 바라는 거죠. 저희는 클럽 업체이기 때문에 클럽의 최적화를 여러분들이 얼마나 깊이 있게 공부를 해가지고 사양을 제시해 줄 수 있느냐, 또 레슨도 얼마나 데이터로 부족한 점을 보완해서 수정하게 해줄 수 있느냐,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춰서 아마 판단할 겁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뽑히신 분들은 거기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국내외적으로 여러분들을 육성하거나 또는 이제 발전시켜서 지금보다 훨씬 더 그레이드가 높은 프로들로 성장시키고, 또 이제 레슨에 관한 사업도 성장시키고 클럽도 발전시키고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. 예. 여러분들 모두가 이 최적화의 상징인 가스라드 트로피의 주인공이 되시고 마스터 티처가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